안녕하세요, 만천입니다. 새로운 컨텐츠 하나 개설합니다. 구독자 표본자랑 시간을 만들었습니다. 자, 첫 회로 지금, 자, 이거 뭡니까? 이거 설명해 주세요. 이거 아, 북한 산지의 애사슴벌레.
북한 산지의 애사슴벌레입니다.
북한 산지 애사슴벌레 귀한가?
보기 힘들죠, 많이.
만천에 있지 않나 이거? 없어?
많이 있을 거예요.
아닐걸요?
만천에 있죠.
있지?
<laughs> 네, 있어요.
아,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원표애보라?
북한, 네.
북한산 거. 이것도 만천에 있지 않나?
네,
있을 거예요.
만천에만 있죠.
있어요.
아하, 그러면 이거는 뭐 특별히 자랑할 만한 게 안 되는 것 같은데요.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이거. 어우, 왕산대. 야, 멋있다. 이거는 진짜 딱 각이 나오는데?
크네.
야, 진짜 이게 우리나라 거 맞아?
네, 와일드예요.
확실해? 와일드?
네.
야, 이거 약간 조금 좀 약간 좀
<laughs>
의심이 가는데.
냄새가 좀, 예, 풍기는데 좋아. 아이가 라벨이 밑에 있으니까 믿고. 오른쪽 건 어디 겁니까?
오른쪽 거는 이제 청양 쪽.
청양이 충남인가?
청양. 네.
아, 충남 청양산.
충남 청양이요.
와, 근데 왼쪽 거는?
논산이요.
논산은 뭐 워낙 유명하니까 요즘도 있나 모르겠는데, 야, 근데 이거는 진짜 괜찮다. 이렇게 큰 거 왕사 탐나는데 요거 내보내지 마, 이 친구. 그래서 <laughs> <laughs> 농담이고.
문 잠그고 오겠습니다.
자, 하지만 오늘의 하이라이트는 이게 아닙니다. 이 현석군이 자랑하는 드디어 짜잔. 근데 아, 이거는 람프리마가 아니잖아. 이건 뭐야?
람프리마는 맞죠. 이게 라텔이라고, 네, 호주에서 사는 애예요.
라트렐리아. 아하, 호주에만 사는. 아하, 아, 와일드.
얘는 와일드. 네.
이것도 조금 냄새가 나지만 와일드라고 하니까 믿고 이것도 <laughs> 넘어가겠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친구가 항상 주장하는 자기 Lamprima 좋아한다고. 자, 이거는 뭐예요?
이거는 동파푸아 지역에서만 나오는 단치입니다.
아, 동파푸아에서만 나오는 Lamprima adolphina의 단치형. 어허, 그렇군요. 이게 좀 귀합니까?
찾아본 거 많이 안 있진 않더라고요.
아, 많이 있지 않다. 좋습니다. 그러면 귀한 걸로 인정을 해드리겠습니다. 동파푸아산의 람프리마 아돌피나의 단치. 오케이. 조금 귀한 걸 해주지 뭐. 예.
그래요.
예.
<laughs>
그러면 나머지 여기 지금 이제 앞으로 세 개가 있어요.
상수한테 많이 물어봤긴
그 중에 제일 귀한 게 뭡니까? 그러면 그건 제일 나중에 하려고.
제일 귀한 거는 이거죠.
아, 그거 두 번째는.
두 번째가 이거.
아, 그러면 세 번째 거 먼저 하겠습니다. 짜잔, 바로 이겁니다. 오호? 근데 이거 아까 투톤이라고 안 그랬어요?
네, 투톤 맞아요.
근데 투톤이 아닌데?
골드랑
이거 한 톤 아니야 이거?
레드 투톤이죠.
아, 위에 가슴은 골드, 등은 레드라?
네.
둘 다 브론즈 같지 않아요?
둘 다 브론즈나 하여간 뭐 약간 좀 약간 핑크나 하여간 뭐 그런 것 같은데 아니라고 주장합니다.
네.
그럼 약간 옆으로 한꺼번에 볼까 이렇게?
어허, 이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애매한데요.
애매해.
<laughs>
<laughs> 애매합니다.
어쨌든 투톤이긴 한데
투톤이라고 주장하면 잘 보면 투톤일 수도 있어, 이거 사실. 약간. 오케이. 그러면 주장을 하시니까 일단 조금 받아들이고 판단은 구독자분들이 하겠죠.
보는 사람들이 하겠죠, 이제 보시는 분들이.
자, 주장합니다. 현석군이. 가슴은 골드, 등은 레드. 오케이. 인정. 자, 다음 거. 요게 좀 이상합니다. 요게 육안으로 보는 거하고 요렇게 카메라로 찍는 거하고 확연히 다른데.
음.
예? 이건 투톤 때문에 갖고 온 게 아니잖아.
이거는 사이즈가 크죠.
사이즈, 크기. 크긴 크다. 이거 사이즈 몇인데?
이게 55 정도요.
오, 55, 55면 크지.
55.
아, 55면 큰데 또 이게 약간 좀, 야, 그러니까 사이즈가 55인데 투톤이다.
네. 네.
투톤까지는 아니, 투톤은 얘기하지 말고 그냥 사이즈만 55면 자랑할 만하다.
두 톤까지 애매하게 한데. 네.
근데 영상으로 보면 살짝 투톤 같긴 해요.
그러니까 영상으로는 약간 투톤 같기도 한데, 야, 그러면 55이다 투톤이면 이건 대박 아니야?
카메라 때문에.
그렇죠.
야, 좋습니다. 멋집니다. 야, 근데 멋있긴 멋있다 이거. 근데 55면 굉장히 큰 거거든.
네.
자, 하지만 오늘의 하이라이트는 이게 아닙니다. 드디어 드디어 하이라이트. 야, 이거 뭐야? 이거 약간 좀 뭐라 그래? 약간 좀 모자라네?
귀여워.
아, 모자라네라고 표현하면 안 잘못돼서 취소합니다. 기형. 아, 기형. 근데 이게 너무 심한데 가슴하고 이거하고 이거 뭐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이게 아돌피네인데
응.
광택이 있네요.
이런 걸 제가 처음 봤어요. 와일드로.
아, 이것도 와일드야? 아니, 당연히 와일드지.
네, 와일드.
자, 와일드지.
그죠.
대부분 아들피는 와일드가 많으니까. 뿔은 이거 붙인 것 같은데? 아니야?
한 삶아봤는데 안 떨어지더라고요.
야, 이거 약 살짝 붙인 것 같지 않냐?
<laughs>
<laughs> 그러니까 약간 이거 좀 뭔가 수상하지만 이거, 아, 이거 현미경을 찍어봐야 되는데, 하여간 이거는 하여간 만약에 이렇다면 좀 약간 수상하지만 이거는 좀 분석을 해봐야 돼.
번데기 때 무슨 일을 겪으면 이렇게 되는 거지? 인도네시아 현지에서 누가 잘못 키운 거 아니에요, 이거는?
하여간 이 친구는 주장합니다. 절대로 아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그 다음에 가슴. 이거 가슴은 뭐라고 표현해야 돼, 이거? 파란색이 이게.
청록색.
근데 이렇게 반짝반짝 할 수가 없잖아, 사실은.
그렇죠.
람프리마가, 아돌피네가 이거.
아돌피네가.
전문가 입장에서 어떻게 보십니까, 이거? 예?
아, 저 처음 봤어요, 이런 거.
예?
살면서 이런 걸 처음 봤어요.
아돌피네가 이렇게 등이 반짝반짝 하는 거에서 어떻게 생각해?
아트나이프로 긁어보면 어쩌면 유광도료가
가끔 나오긴 하는데, 네.
아, 그래? 아, 가끔 나오긴 한다고 합니다.
많지 않죠.
아, 많지 않다. 아, 그럼 귀한 거네, 이거.
귀한 거네.
어, 귀한 거네. 가슴이, 아니, 등이 약간 쭈글쭈글한 거는 이건 뭐 좋다고 표현할 수는 없고, 이거는요.
뭐 뿌린 건 아니겠죠?
예, 약간, 하지만, 광택, 아, 등도 광택 있다.
등도 광택이 있어요.
아우라타 같네요, 약간.
오호, 아우라타 같다고 합니다. 아하, 그러네. 그래서 특이한 거다.
아하, 오케이. 더군다나 또 발톱이 또 발톱, 왼쪽 발톱하고 가운데 오른쪽 발톱이 아예 처음부터 합해져 있다.
합쳐져 있어요. 네.
원래 조금 좀 이제 문제가 있는 친구였구나. 여러 가지로.
그렇죠.
한데 뭐 콜렉션 상에는 뭐 이런 것들이 사실은 좀 가치가 있는 거니까. 야, 오케이. 그것도 인정해 드립니다. 야, 자, 보십시오. 아, 이건 진짜 특이하긴 특이하다 좀. 오호, 특이하네. 오케이, 좋습니다. 오늘 자, 구독자 표본 자랑 첫 번째 현석님의 곤충 표본 구경했습니다. 여러분들도 혹시 자랑할 만한 표본이 있으면 많은 방문 부탁드리며, 이야, 인정! 특이하다. 좋습니다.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뭐 할 말 있어요 마지막으로?
다음에는 좀 더 신기한 걸 갖고 와보겠습니다.
아, 야, 또 다음 도전까지 또 말씀하셨습니다. 오케이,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만천입니다. 멋있다 진짜.